와우, 맛있는 게 한 트럭이다. 난 많이 챙길 거야. 그럴 수 없을걸. 오, 이게 뭐지? 새로운 challenge가 시작되나 보네. 피자. 시작이 마음에 드는데. 넌 양이 적구나. 내 건 산더미인데. 쟤 너무 신나하지 마. 내 걸 한번 봐보라고. 됐어. 난 배고프니까 어서 칼 좀 줘. 내 거야. 알았어. 그냥 먹지 뭐. 피자룰. 이런 게 본 적 있어? 너무 맛있어. 우와, 벌써 다 먹었어. 이제 내 차례. 내 건 칼 없이는 안 되겠네. 그런데 칼이 잘 안 드는데. 좋아, 내가 비장의 무기를 준비했지. 너 정말 놀랍다. 뭐가 문제야? 피자를 자른 것밖에 없어. 오, 이탈리아 피자 장인이 와도 이렇게는 못할걸. 지금부터 먹어볼까? 칼 따윈 필요 없어. 그냥 돌격.
What?
엄청 맛있어. 정말 배부르게 먹었다. 그런 배로는 어떤 분도 통과할 수 없겠다. 딸랑 한 개? 너무한 거 아니야? 뭔가 불확실한 거보단 나아. 네 말이 맞아. 이거라도 먹은 게 나아. 생각했던 것처럼 맛있네. 그럼 넌 내 칼라풀한 오레오들은 더 좋아하겠구나. 내 생각엔 우유가 부족해. 너무 달아. 우유를 더 마시고 싶어. 환상의 조합이야. 이 조그만 상자에 어떤 게 들어있나 알아보자.
Huh?
Hmm. Huh?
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?
Aha.
확인해보자.
Wow!
와, 완전 많은 과자야.
What?
도대체 여기에 어떻게 다 들어간 거지? 이런 건 처음 봐.
Hmm.
난 이걸 통째로 먹어야겠구만. 엄청 마음에 들었어.
너희에겐 껌이 있는데 왜 나한텐 없지? 나에겐 엄청 조금이야. 미안. 이번엔 내가 운이 좋은 것 같아. 그러네. 한 개라도 먹어야지. 별 수 없어. 난 그렇게 빨리는 좀 힘들어. 오, 맛있다. 더 먹고 싶어. 풍선을 불어볼까? 엄청 크게 불어줘. 날아간다. 난 뭐하라고? 껌이 어디 숨겨져 있나? 여기 있네. 이제야 내게 행운이 온 건가? 이거지. 빨리 먹어봐야겠어. 엄청 빠른 속도네. 엄청난 풍선을 불 준비나 하셔. 그만 멈추는 게 좋겠어. 내가 도와줄 수 있어. 뭐야, 껌 범벅이 됐어. 모두 다 핫도그 하나씩이네. 이거 머스타드야? 곧 알겠지. 내가 먼저 먹는다. 나한테 행운을 빌어줘. 맛있네. 그런데 목이 막혀. 마실 게 있으면 좋겠는데. 이제 너희 차례. 난 소스를 더 넣을게. 별로 안 맵네. 더 넣어도 되겠어. 너무 많이 뿌렸나? 오, 안 돼. 뭔가 잘못한 것 같아. 후, 이제야 살았네. 네 차례야, 잭. 너희를 인정하는데 난 소스를 훨씬 많이 뿌려야겠어. 너무 맵지 않길 바라면서. 도와줘. 기다려. 나에게 소화기가 있어. 고맙다, 엠마. 네가 날 살렸네. 별 말씀을. 젤리 눈알이야. 맞아, 확실해. 이것 봐, 엄청 많아. 빨간 눈이 나한테 어울릴까? 완벽해. 내가 해적이라면 이런 비주얼이었겠지?
난 해적 엠마야. 빨간 눈. 이런 장난 때문에 배고프다. 이제 그만. 난 안대가 필요 없어. 이번엔 내가 먹을 시간이다. 참 빠르다, 잭. 당연하지. 속도와 정확함이 내 장점 아니겠니? 마지막으로 신기한 걸 보여주지. 됐어. 두 누나를 한꺼번에 잡았어. 이걸 따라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난 다른 생각이 있어. 기쁨으로 널 도와줄 수 있지. 입을 크게 벌리고 젤리를 받아. 잭, 어디로 던지는 거니? 잘 던져봐. 널 실망시키기 싫은데 뭔가 잘못된 것 같아. 참 맛있어 보이는 팬케이크네. 정말 잘 구워진 것 같아. 난 못 먹는 거야? 정말 아쉽다. 너무 실망하지 말고 엠마, 우리가 먹는 걸 구경해봐. 시작해보지. 휘핑크림과 팬케이크는 어울려. 그것도 좋지만 난 더 잘 맞는 게 있지. 초콜릿 시럽.
Okay.
좋은 생각이야. 네 팬케이크에 뿌려줄게. 환상적인 맛이다. 또 다른 소스도 괜찮지 않을까? 예를 들면 타바스코. 내 마지막 팬케이크는 어딨지? 맵다. 불타오르네. 이게 뭐야? 행운인가? 난 역시 운이 좋아. 잭, 내게 크림을 줘. 당연히 주지. 고마워. 잭, 크림이 더 필요해. 너무 과한 것 같은데 혼쭐을 내줘야겠어. 면도 크림 맛은 어떨지? 넌 좋은 친구야, 잭. 오, 이게 뭐야? 이게 맛없다니 안 됐네. 빅터, 나쁘지 않아. 나도. 많을수록 좋지.
먹어보자. 하나는 너무 적지만. 맛있네. 아쉽다. 난 좀 더 많아서 다행이야. 오, 다양한 맛이 있네. 한꺼번에 다 먹어야지. 좋은 생각이네. 나도 아낄 생각 없어. 자리가 넓게 필요해. 색깔 정말 화려하다. 너무너무 예뻐. 다 부어봐, 제시. 먹어보자. 날 봐봐. 마지막까지 다 먹었어. 우와, 청소기 같다. 대단해. 입에서 향기가 난다. 음식이 필요한 것 같아. 안 돼, 고추는 싫어. 이제 뜨거워질 것 같아. 맞아.
Mm-mm.
내가 먼저 시작할게. 많은 양의 파스타에 고추 하나니까 나쁘지 않기를 바래야지. 오, 맵다. 생각했던 것보다는 나쁘지 않았어. 이제 남은 파스타를 먹어야지. 메리가 먹었으니까 나도 먹을 수 있을 거야. 너무 오버하는 것 같다, 앤디. 이게 다 고추 때문이야. 너무 놀랬어. 나는 어떨까? 좋아, 시작해보자. 오, 불난다. 소화기를 늘 가지고 다니길 다행이네. 아, 네 불을 꺼줬잖아. 고마워, 앤디. 거품 파티를 생각나게 한다. 또 음식이 없어. 이제 나타날 거야.
Wow.
메리, 왜 나한테는 도너츠를 하나만 줬어? 왜냐면 100개 도너츠는 내가 먹을 거니까. 이건 불공평해. 먹을 게 너무 적어. 두 입 먹으니까 끝이야.
그래도 빨리 먹었잖아. 이제 제시 차례야. 너 뭐 하는 거야? 어떤 도너츠부터 먹을지 생각 중이야. 오, 손가락을 깨물었어.
Oh.
그러게 서두르지 말았어야지. 이제는 내 차례야. 조금 가지고 놀면 어떨까? 정말 먹고 싶었어. 조심해, 메리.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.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봐. 미안해.
What?
이 풍선은 왜 있는 거야? 안에 추파춥스가 있네.
Wow.
좋아.
Yeah.
맛있다. 오, 내 이빨. 나도 추파춥스 먹고 싶어. 잠깐 이리 줘봐. 와우, 이게 몇 개야? 너무 좋다. 짜잔. 이런 게 먹는 게 더 편할 것 같아. 여러 가지 맛이야. 이젠 내 차례야.
Wow.
오, 네가 제일 많은 사탕이야. 그릇에 가득이야. 너무 좋다. 사탕 안에 빠져들 수도 있을 것 같아. 좋은 생각이야. 어떤 게 나올지 맞춰보자. 초콜릿이네. 아주 좋은데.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. 우와, 난 더 많은 초콜릿이야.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알 것 같아. 전자레인지에 얼마 동안 돌리면 이제 빼내도 될 것 같은데. 핫초코가 한 그릇이야. 빨대가 필요할 것 같은데. 너무 맛있는 음료네. 초콜릿을 함께 먹으면 더 맛있어. 정말 좋겠다. 끝. 다 먹었어? 여기를 봐. 이게 진짜 행운이야.
Oh.
우와, 초콜릿이 100개야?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이걸로 내가 탑을 쌓을 거다.
대단하다.
Yeah.
맞아. 이제 이걸 먹으면 되지. 내가 먹는 걸 도와줘도 괜찮겠지? 메리, 네가 다 무너뜨렸어. 뭐 별 상관은 없어. 그래도 맛있으니까. 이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되지? 궁금한데? 콜라다. 아주 좋아. 이건 열 수가 없어. 이런 뚜껑 따는 게 부러졌어. 핸드드릴을 이용하면 어떻게 될까? 그래도 콜라가 안 나오는데?
Hmm.
이런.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통 젖었어.
Oh!
이제 내가 버튼을 누를 차례야. 도대체 캔이 몇 개야? 특별한 빨대가 필요할 것 같아.
Oh.
대단한 발명이야. 브라보. 그래, 이제 모든 캔을 한꺼번에 마실 수 있어.
아.
다 됐다? 이제 나만 남았네. 우와, 콜라가 산처럼 쌓여있네.
우와.
이런 건 처음 본다. 내가 지금 다 마셔버릴 거야.
Wow. Yeah.
바뀌어라. 시작! 앤디, 너에게 줄 작은 선물이 있어. 멘토스 사탕이야. 이제 폭탄처럼 터질 거야. 우와, 이게 무슨 일이야. 미안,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. 피자다. 우와, 드디어 배불리 먹겠네. 먼저 치즈를 뿌려야 해. 그렇다면 그건 다른 이야기지. 해볼까? 정말 맛있다. 치즈라면 나도 거부할 필요 없지. 치즈를 더하면 분명히 더 맛있을 거야. 나는 벌써 침이 고이는데. 이건 정말 끝내주는 맛이다. 이렇게 큰 치즈 조각이야? 터보 못 사.
손목이 빠지려고 해. 잠 온다. 메리, 우리가 더 먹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. 기회를 놓치지 말자. 치즈가 정말 많다. 맞아, 정말 엄청나네. 무슨 일이야? 내 피자 어디 갔어? 핫도그다. 아, 난 하나뿐이야. 근데 메리는 엄청나게 많네.
Mm.
괜찮아. 이번에 조금 운이 없었을 뿐이야. 있는 대로 먹어야지. 맛있는데? 각자 자기에게 있는 것만큼 먹으면 되는 거야.
Huh?
앤디, 너 정말 인색하다. 내 잘못이 아니야. 소시지가 미끄러워서 그런 거지. 나도 이걸 떨어뜨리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.
Hmm. Ah.
알았다. 더 큰 빵이 필요하겠어. 이러니 더 편안한데? 하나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지. 이제 마지막 조각이다. 다 먹었다. 브라보. 정말 엄청난 식욕이다. 음식은 언제나 즐겁죠. 음식은 많을수록 좋죠? 동의하시나요? 그렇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NG 장면도 잊지 마세요. 그리고 Multi DO의 새로운 challenge를 또 보러 오세요.